안녕하세요, 전여빈입니다. 어, 우리 영화는 음, 감독 이제하와 배우 이다음이라는 친구가 만나서 함께 영화를 만들어가는 내용의 드라마인데요. 그 과정 안에서 서로의 상처를 보듬기도 하고 서로의 깊은 사랑을 완성해 나가는 그런 드라마입니다. 다음이는 햇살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스스로를 밝히는 동시에 그 주변도 환히 밝히잖아요. 그리고 뜨는 순간부터 그리고 지는 순간마저도 형형하게 아름다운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다음이는 아주 많이 간절하고 뜨거운 배우예요. 그리고 자신의 그 마음 안에 어떤 생명력이나 사랑이 넘치는 그런 배우라고 생각했습니다. 인간이라는 존재가 생명의 유한함을 갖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어떤 죽음을 두려워한다고는 생각했어요. 그런데 희귀병을 갖고 있는 다음이로, 시한부인 다음이로 살아보려고 하니까 아무리 그 마음을 이해한다고 한들 진짜로 다다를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 그래서 죽음보다는 다음이가 지금 이 순간을 아주 절실하고 간절하게 살려고 하는 그 마음, 사랑하려고 하는 그 마음에 더 포커싱을 맞춰서 연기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저한테 이제하라는 사람은 아주 튼튼한 동아줄, 내 생명을 살려줄 수 있는 그런 동아줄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마지막 사랑이지만 동시에 영원한 사랑. 내가 가질 수 있는 기쁨을, 내가 가진 행복을 다 줄 수 있다면 다 주고 싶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정말로 제가 만난 모든 배우분들 중에 단연코 가장 손꼽아서 일 등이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최고의 호흡을 나눴다고 생각했고요. 그렇게 억지로 만들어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어떤 호흡이나 감정 같은 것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서로가 만난 인연이었던 것 같기 때문에 네, 하늘에게 감사하고 <laughs> 있습니다.
사실은 드라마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개인 한 명이서 완성할 수 있는 예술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모이고 모여서 큰 성을 쌓는 매개체라고 생각을 하는데, 특히나 이제 우리 영화는 이 다음이와 제하의 서로의 사랑이 만들어낸 아주 굳건한 작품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극 속에 나오는 아주 소중한 인물들, 소중한 스태프들, 그들의 진심과 사랑이 녹아들어 있기 때문에 우리 영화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다음을 약속할 수 없는 다음이와 그리고 오늘을 맘껏 살아가지 못하는 제하의 너무나 상반된 둘이 만나서 어떻게 영화를 완성해 나갈지, 그리고 이 둘을 아우르는 주변에 정말 아름다운 존재들이 많거든요. 이들은 어떻게 깊은 사랑을 해나가고 그 마지막을 어떻게 장식해 나갈지, 서로에게 어떤 의미로 영화와 사랑과 삶을 마무리 지을지 그런 것들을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